만 불, 죄송합니다. 이백삼십만 불, 약 이십육억, 맞죠? 이백삼십만 불, 이십육억. 이십육억 원 정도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래. 한 번 움직일 때. 이 여왕의 모습을 드러내면 그냥 막 화제거리가 돼요. 그래서 막 그 신문 기자들이 따라다니고 뭐 텔레비전 기자들이 따라다니면서 찍고 그렇게 난리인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자. 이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냥 뭐 온 우주는 너무 크니까 모르고 최소한 은하계, 은하계에서 태양계는 진짜 조그마해. 은하계에서 태양계는 점 하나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점 하나에 또 뭐 수성, 금성, 목성, 뭐 지구 뭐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태양계, 태양계 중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얼마나 조그만합니까? 점 중에 점. 거기에 또 영국 얼마나 조그만합니까? 그 영국을 다스리는 여왕. 그러니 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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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우리는 우주에서 본다면 정말 점 하나만 또 안 한 그런 여왕이 하나 떠도 이렇게 난리인데, 그 우주 만물을 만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시는 데는 너무 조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하긴 하지만 그래도 알릴 건 알려야 되잖아요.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냥 조용히 왔다가 아무도 모르게 그냥 커갖고 어느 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믿냐 그럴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어, 오신 것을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최소한 여왕처럼 막 이 톤에 뭐, 뭐 이런 걸 가지고 다니거나 뭐 수행원들을 모시고지는 않았지만 최소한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소식은 알아야 된다. 누가? 최소한 그 나라에 성경을 공부하는 대제사장, 서기관, 그리고 그 나라 왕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목자들한테도 보였어요. 그러나 목자들은 재판장에 가서 뭔 얘기를 해도 증인의 채택도 안 돼. 목자들이 이 얘기면 믿어주지도 않아. 목자들은 사람 취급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들이 와서 경배를 했지만, 이게 최하위 사람들이 경, 경배를 했지만, 그거는 이런 목자들도 만날 수 있는, 또 왕도 만날 수 있는 그런 메시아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 뿐이지, 목자들이 뭐 내가 그리스도 만났다 그러면 누가 믿어주기를 하겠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유대인 중에서 어 내가 드디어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분 두 분 계시지. 시므온과 안나. 예루살렘 성전에서 어 이렇게 안 경험했지만 나이 드신 분이야. 근데 그분들이 뭔 얘기하면, 아, 이제 늙더니 오랫동안 그냥 그리스도를 고대하더니 드디어 너무나 간절하게 고대하더니 드디어 헛것을 봤구나. <laughs> 아무 얘기나 들고 어, 그리스도가 나타났고 했구나. 누가 인정하겠어요? 목자도 누가 인정하겠어요? 시므온과 안나를 인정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야, 구약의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는 것도 알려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다는 것도 알려야 되고, 그분이 바로 유대인의 왕이고 어, 왕 중에 왕이라는 걸 알려야 되는데, 그 알릴 사람이 누구냐 이거죠. 그 알릴 사람이 바로 동방박사예요. 왜? 무시할 수 없어요. 페르시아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로 말로 말하면 세계 그 모든 대학 중에서 최고의 대학, 페르시아 대학의 천문학과, 이 미래 연구한 미래학자, 이 사람들이 천기를 보고 별을 보고 연구해가지고 우리가 왔다라고 얘기해야 믿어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동방박사를 택했어요. 만약에 가축을 연구하는 무슨 가축의 수의학자를 택해서 어? 그리스도가 태어났다 그러면 누가 믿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 누구라도 인정할 만한, 세계에서 인정할 만한 페르시아 대학에, 페르시아에서 이 별을 연구한, 일생 동안 연구한 그 학자들이, 그것도 혼자 오면 또 못 믿으니까 셋이 먼 길을 와가지고 유대인의 왕으로 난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얘기를 해야, 여기 보니까요, 이 얘기를 듣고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어, 뭐라고 할까, 센세이션을 일으켜야, 아 진짜 미, 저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구나, 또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예수구나, 그거를 인정하지 누가 인정하겠어요. 그래서 저 멀리 연구하던 이방의 나라 페르시아에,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인정할 만한 그 학자를 동원시켰다는 거예요. 동방박사를. 동방박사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알린 거예요. 어. 그런데 잘 보면요, 별을 따라오다가 별이 없어졌어요. 안 보여. 어디서? 예루살렘에서 딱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왕으로 나시니까 왕이 계실 때는 당연히 예루살렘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별을 보고 왔는데 별이 잠깐 없어져갖고 내가 그 별 보고 왔는데 혹시 유대인의 왕으로 어, 나신 이가 어디 나셨냐? 혹시 아냐? 그러니까 그냥 예루살렘 그냥 떠들썩한 거예요. 그리고 잘 보면요, 박사들이 구절에 보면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그렇습니다. 그 말은 뭔 말입니까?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하고 소동이 나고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온 동네가 다 소란하고 난 다음에 왕의 말을 듣고 이제 아 그럼 베들레헴이구나 하고, 그때는 별의 인도를 따라간 게 아니라 베들레헴 쪽으로 가다 보니까 어? 동방에서 보던 별이 나, 나타나서 인도하는 거야. 그 말은 뭔 말입니까? 하나님이 별을 가지고 바로 베들레헴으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까지 가서 소동을 한번 일으키고 예언이 성취됐다는 걸 알려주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베들레헴으로 가라 이거죠. 그래서 이제 별을 보고 갔더니 모친 마리아가 있더라 이거죠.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산다고 그래요. 윌리엄 말스톤이라는 심리학 박사가 삼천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구십사 퍼센트가 기다리며 산다는 것입니다. 뭘 기다립니까? 지금 현재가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여튼 현대인들의 구십사 퍼센트는 기다리면서 산다는 거예요. 예, 프랭클 박사라는 분이 이 정신과 의사인데 자기한테 찾아오는 환자들이 오면은 이분은 아주 충격적인 질문을 해가지고 어, 깨닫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분으로 하여금 이 정신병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치료를 한다고 그래요. 대개 정신병자들이 와서 그런답니다. 하, 나는 고민이 많습니다. 이쪽으로 저쪽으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서 내가 고민이 많습니다 하면서 막, 막 정말 죽지 못해 삽니다. 그러면은 위로해 주는 게 아니라 딱 그런데요. 어이구, 그렇게 고민이 많은데 왜 자살을 안 했습니까? 그러면 아휴, 저도 그냥 죽으려고 생각했죠. 그런데 아휴, 우리 딸 시집가는 거 보고 제가 아, 그러고 제가 죽으려고 생각하는데 아직 시집을 안 갔거든요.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이제 자꾸 물어보면 내가 왜 죽지 않아야 되는가 이유를 댄다는 거예요. 이래서 못 죽고 이래서 못 죽고 뭐 이러면, 아, 그렇구만요, 그렇구만요. 그러다 따지다 보면, 아, 실은 내가 딸 때문에 안 죽은 게 아니구나. 내가 왜 그런가? 아, 체면 때문이었구나. 막 이렇게 찾다가 보면서 자기의 그 근본 문제를 알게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세, 이, 살, 이 생의 궤도를 수정한다는 거예요. 아무튼 이 정신병 환자들이 뭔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막연하지만 아, 딸이 결혼하기를 기다리고 아들이 결혼하기를 기다리고 또는 뭐 내가 취직되기를 기다리고 내가 뭐 또 잘 사업이 잘 되기를 기다리고 내 앞날 뭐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기다리고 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목표가 있고 사랑이 있고 꿈이 있으면 살만하다는 것입니다. 돈은 없어도 그럭저럭 살 수 있습니다. 힘들어도. 건강이 없어도 힘들어도 살아요. 와, 이번에 그 저기 저 유튜브에서 그 보여준 그 기타리스트 보니까 두 팔이 없더라고요. 근데 기타를 쳐요. 어, 왼쪽 발로 어, 이렇게 스트, 이렇게, 이렇게 스트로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오른발로 코드를 누르는데 얼마나 잘 치는지 모르겠어. 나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거 보면서, 아, 팔 두 개 없어도 기타를 치는구나, 저렇게 노력을 하고 힘들겠지만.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목표나 사랑, 꿈이 없으면 바로 죽는다는 거예요, 사람이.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가기 위해서 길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 그 사랑을 누군가 줘야 되니까 친구가 생기는 겁니다. 친구가 있으면. 꿈이 있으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소망이 생기고 그 소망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기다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희망사항, 즉 희망사항이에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막연한 기다림. 뭐 그냥 혹시 모르니까 노름장에서 혹시나 내가 잭팟이 터지나 하고 땡기는 사람처럼 진짜 희망사항이에요. 그런 것들은 거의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근데 소망, 이 소망이란 말은 뭐 우리가 쓸 때는 희망, 소망 다 비슷하게 쓰지만 우리가 이 교회에서 쓰는 말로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갖는 기다림, 그런 소망이에요. 그러니까 객관적 약속이 있습니다. 객관적 약속이 뭡니까? 어, 믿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갈 곳이 천국이죠. 그러니까 어, 그러나 그냥 보통 사람이 보면 희망사항 같아요. 뭐 죽어보지도 없고 누가 뭐 갔다 온 적도 없고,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아이고 천국은 없다고, 어, 천국이 좋으면 아, 누가 갔다 와가지고 좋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갔다 와가지고 뭐 얘기해 준 사람이 없지 않냐. 그러니 천국 없다. 그러니까 맞다고. 천국이 그 말이 보니까 맞다. 왜? 천국이 얼마나 좋으면 안 와버리고 그냥 거기 살겠냐. 한 사람도 안 오지 않냐. 다 사, 너무 좋으니까. 아, 그러면 지옥에 간 사람도 갔다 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옥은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니까 <laughs> 지옥 갔다 온 사람이 없다. 맞는 말 같아요. 그래서 이 소망, 즉 기다림, 이 소망을 갖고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나를 변화시켜요. 그러니까 소망이 없는 사람은 변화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젊어도요, 소망이 없는 사람은 늙은이나 똑같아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고, 나이가 뭐 칠십, 팔십 되어도 어 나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할 걸 기다린다고 기다리는 사람, 모세같이 기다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결국 삶을 변화시켜요. 현실이나 과거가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돈이나 내 건강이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기다림, 이 소망이 나를 변화시키는. 그 이 소망과 기다림을 갖고 있던 이 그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받고 이방인이었지만